돈을 벌기 위해선 돈을 잃지 않는 방법부터 배워야 합니다. 하지만 불장에서는 대부분이 돈을 벌 생각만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시장 참여자들이 불장에서 돈을 잃습니다. 저는 오늘 불장에서 돈을 버는 방법보다도 잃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사토시입니다. 여러분들은 불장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냥 사두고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수익 안겨다 주는 장? 아무거나 집어도 팍팍 올라가 주는 장? 이미 그 생각에 불장에선 나는 절대 안 털린다고 생각하고 계시죠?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건 정말 충격적인 진실이에요. 이천십칠 년 불장에서 비트코인이 이천만 원까지 갔던 그 전설적인 불장에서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잃었다는 사실과 이천이십일 년 불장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을 넘겼던 그 황금 같은 시기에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히려 손해를 봤죠. 실제로 불장 중간에 있었던 하락에 상승을 베팅했던 수많은 투자자들이 손실을 봤습니다. 편하게 먹여줄 줄 알았던 불장에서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바로 송곳 조정 때문입니다. 이게 뭔지 모르시면 여러분들도 이번 불장에서 구십 퍼센트의 패배자 그룹에 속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조정에 담으시면 된다, 뭐 이런 뜬구름 잡으면서 기도하는 내용이 아닐 겁니다. 첫째, 불장에서 왜 대부분의 사람들이 털리는지. 둘째, 송곳 조정이 정확히 무엇인지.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어떻게 하면 이 지옥 같은 조정에서 살아남아 진짜 돈을 벌 수 있는지. 이런 채널 어디 가서 절대 보신 적 없으실 겁니다. 구독 하나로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자신 있습니다. 가볼게요. 자, 먼저 역사부터 봅시다. 이천십칠 년 불장 정말 화려했죠. 비트코인이 삼십만 원에서 이천만 원까지 올랐어요. 무려 육천칠백 퍼센트 상승이었죠. 그런데 여러분, 이 과정이 순탄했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모두가 육천칠백 퍼센트 수익을 먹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천십칠 년 구월 단 이 주 만에 사십 퍼센트 폭락했어요. 오십만 원이던 비트코인이 삼백만 원까지 떨어졌죠. 그때 사람들이 끝났다, 버블 터졌다, 이제 코인은 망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뭐가 일어났죠? 삼 개월 만에 이천만 원까지 갔어요. 그런데 구월에 팔았던 사람들은 그 상승을 못 받겠죠. 이천이십일 년도도 똑같았어요. 사월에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을 찍었는데 오월에 갑자기 삼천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오십삼 퍼센트 폭락이었죠. 그리고 오 개월 만에 전고점을 탈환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패턴을 발견할 수 있어요. 모든 불장에는 반드시 송곳 조정이 온다는 겁니다. 이건 제가 직접 지은 조정의 형태인데 다들 아시겠지만 조정은 시장의 필수 기능입니다. 마치 우리 몸에서 독소를 빼내는 해독 과정처럼 시장에서도 과도한 레버리지와 투기 세력을 정화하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작정 조정이라고만 생각하지 이 조정의 패턴을 모르니까 매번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상승의 형태를 바라볼 게 아니라 조정의 형태를 보고 공부해서 잃지 않는 방법과 그 조정을 기회로 치환하는 방법까지 가져가는 겁니다. 이번 불장에서도 이런 송곳 조정은 반드시 올 거예요. 명분이야 충분합니다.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이번 불장에서 왜 이런 조정이 발생하는지 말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알아야 할 건 미국 재무부의 단기채 발행이에요. 이게 뭔지 정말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단기국채는 쉽게 말해서 빈문서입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면 어려우실 테니까 그냥 정부에서 파는 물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부와 시장을 개별로 놓고 시장의 모든 돈들을 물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이 물이 많으면 모든 자산 가격이 올라가죠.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미국 정부가 직접 단기 국채라는 물통을 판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시장에 있던 이 물들은 이 단기 국채라는 물통 안에 담기게 될 겁니다. 그래서 미 재무부가 단기 국채를 발행해서 시장의 물을 빨아들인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면 비트코인 같은 시장 안에 있는 종목들에 투자할 돈이 줄어들게 되죠. 그렇게 되면 시장의 조정은 불가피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과 이천이십삼 년 유월 부채한도 협상이 끝난 후에 재무부가 대규모 단기채를 발행했을 때 암호화폐 시장이 큰 조정을 받았어요. 이런 역대급 단기 국채를 발행한다고 밝힌 미 재무부가 구체적인 날짜까지는 밝히지 않았지만 삼 분기 내에 단기 국채를 발행해서 유동성을 대량으로 흡수할 겁니다. 그래서 이번 불장에 이런 유동성 흡수로 인한 조정은 반드시 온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송곳 조정을 대비하고 이용해야 됩니다. 근데 송곳 조정이란 무엇이냐? 이제 핵심 중에 핵심, 송곳 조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송곳이 뭔지 아시죠? 끝이 아주 날카로워서 한 번에 깊숙이 들어가는 도구예요. 시장의 송곳 조정도 똑같습니다. 빠르고 짧게, 하지만 극도로 고통스럽게 시장을 관통하는 조정이에요. 이제 제가 직접 이름을 지은 이 송곳 조정의 세 가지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속도와 깊이, 그리고 전체 하락폭이 한 시간 혹은 대부분이 몇 분 만에 일어나요. 네 시간봉 이상 시간대에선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분봉으로 보셨을 때 거래량이 직전 평균 대비 두 배에서 세 배 이상 치솟는 경우가 많아요. 두 번째, 레버리지 연쇄 청산. 이게 핵심입니다. 조금 떨어지기 시작하면 레버리지 쓴 사람들이 강제 청산되기 시작합니다. 그 청산이 또 다른 청산을 부르는 악순환이 시작되죠. 마치 도미노가 무너지는 것처럼요. 청산 물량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이 튀는 겁니다. 이어서 가볼게요. 세 번째, V자 반등 또는 긴 아랫꼬리 송곳 조정 후에는 보통 급격한 반등이 옵니다. 왜냐하면 진짜 현명한 투자자들이 저점에서 대량 매수하거든요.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이런 경우나 이런 경우가 있겠죠. 수학 공식처럼 정해져 있다가 아니라 어느 정도의 감각이 필요해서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숙제를 내드리겠습니다. 하고 안 하고는 자율이겠지만 불장에서 돈 벌 마음 없으면 안 하면 돼요. 고정 댓글에 달아드릴 텔레그램 방에 이렇게 댓글창이 있습니다. 어느 게시물에도 좋으니까 여기다가 송곳 조정으로 보이는 차트 사진을 저한테 보내주세요. 제가 같이 봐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송곳 조정을 어떻게 이용해 먹으면 될까요? 그게 곧 수익으로 직접 저에게 연결되는 것일 텐데 말이죠. 첫째, 현금입니다. 불장에서 가장 큰 실수가 뭔지 아세요? 전재산을 코인에 올인하는 겁니다. 하락장에서 매수할 돈이 없으면 하락은 기회가 아니라 재앙이에요. 포트폴리오의 최소 이십 퍼센트는 현금으로 보유합시다. 이게 여러분들의 탄약이에요. 이미 다 물려있다면 새로운 현금을 끌고 와서 새로운 종목으로 새로운 기회를 창출해야 됩니다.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이미 백 퍼센트 진입이 돼 있는데 뭐 송곳 조정을 이용하시라는 말씀을 못 드려요. 두 번째, dollar cost averaging입니다. 시장의 바닥을 정확히 맞추겠다는 생각은 오만이에요. 대신 반드시 분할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가격이 떨어질수록 더 많은 코인을 살 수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평균 단가가 낮아져요. 감정을 배제하고 기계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셋째, 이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일봉 이십 일 이동평균선입니다. 분봉에서 송곳 조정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일봉 이십 일 이평선을 봐주셔야 돼요. 이건 비트코인의 생명선입니다. 다만 역사적으로 이 이십 일 이평선이 깨지면서 나오는 송곳 조정이 매우 좋은 매수 타점이에요. 이 초록색 선이 이십 일 이평선인데 이십 일 이평선을 이탈하고 분봉상으로 송곳 조정이 나오자 말아올리는 그림이 나옵니다. 정리하자면 풀매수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현금 비중을 어느 정도 갖고 있다가 이십 일 이평선 이탈과 송곳 조정의 특징들로 매수 구간을 정해서 디씨에이 하는 거였어요. 말로는 쉬워 보이지만 막상 현실로 맞닥뜨리면 아무것도 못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숙제까지 내드리면서 미리 눈에 익혀두시라는 거예요. 여기서 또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이 있으실 겁니다. 송곳 조정이 아니라 그냥 하락장으로 전환된 거면요? 송곳 조정과 하락장을 혼돈하면 안 됩니다. 송곳 조정은 수술용 메스 같은 거예요. 빠르고 정확하게 병든 부분을 제거하는 반면 하락장은 만성 질환 같은 거죠. 몇 개월, 몇 년이 걸쳐서 서서히 시장을 쇠약하게 만듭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다는 건 사실상 시장에서 없기에 몇 가지 대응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당연히 약세장으로의 전환은 거래량이 미비합니다. 밑에서 받아주는 똑똑한 매수자의 매수세가 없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약세장으로의 진입 전엔 고래들의 매도를 위한 거래소의 비트코인 유입 및 on-chain 데이터 과열이 있을 겁니다. 또한 약세장으로의 전환은 반드시 매크로적인 명분이 있을 거예요. 그 명분은 현물 유튜버인 제가 가장 경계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하셔야 될 명분이기도 하고요. 약세장으로의 진입 신호는 매일같이 유튜브 영상으로 알려드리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절이라는 개념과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까 했지만 사실 투자라는 건 우리가 흔히 아는 화투와도 같아서 모든 자리에서 내가 콜을 외칠 필요가 없습니다. 내 패가 구리다면 베팅을 안 하면 그만이에요. 그렇기에 손절이라는 방법을 고민하기 전에 좋은 자리인지 아닌지 판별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오늘 내용의 핵심은 이거예요. 불장에서도 대부분의 투자자는 이 송곳 조정 때문에 손실을 보며 우리는 돈을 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돈을 잃지 않을 생각을 하며 상승 형태가 아니라 조정 형태를 먼저 배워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송곳 조정은 짧고 강력한 급락 후에 반등하는 패턴으로 현금 비중 유지, 디씨에이, 이십일 평선 활용이 핵심 대응 전략이라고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불장은 끝까지 버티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 아니에요. 불장의 송곳 조정을 현명하게 활용하는 사람이 진짜 승자가 되는 겁니다. 다음 송곳 조정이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 반드시 올 거예요. 그때 여러분이 구십 퍼센트의 패배자가 될 건지 십 퍼센트의 승리자가 될 건지는 오늘부터 하시는 준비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구독 해달라고 구걸하지 않아요. 어차피 돈 벌고 싶은 사람들은 따라오실 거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어제 있었던 라이브도 너무나 좋은 반응과 좋은 호응 덕분에 행복하게 마무리했어요. 그냥 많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가볼게요. 사토시였습니다.